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5월 19일 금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욥기서 8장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 1절부터 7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clears throat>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이 아주 정말 너무 낯익은 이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가게에 가면은 흔히 볼 수 있는 이 귀절이 포함되어 있는 욥기서 8장 말씀. 말씀의 제목을 나는 망하지 않았다라고 정해봤습니다. 나는 망하지 않았다. 이 세상은 망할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세상을 사는 기간 동안에는 망할 수가 없어요. 망함이라는 것은 죽음을 기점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업이 실패했다. 그건 내가 망한 게 아닙니다. 전혀. <clears throat> 내가 불치병에 걸렸다. 내가 망한 게 아닙니다. 내 자식이 불통에 막혀 있다. 그 망한 거 아니에요. 나는 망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죽을 때까지는 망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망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전적으로 사탄의 역사입니다. 내 생각을 지배하는 사탄의 역사지 나는 망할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clears throat> 사회적으로 큰 범죄를 저질러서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갇혔다.
감옥에 갇혀서 종신형을 살게 됐다. 그래도 망한 거 아닙니다. 그걸 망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탄의 꿰매에 빠져버린 것이지 망한 게 아니에요. 망했다고 생각하라는 사탄의 덫에 걸릴 수는 있지만 나는 망하지 않습니다. 죄악에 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형벌로서의 망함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주라는 것은 그 사주팔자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인생의 운명을 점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사주 네 개의 기둥이냐? 사람의 인생을 하나의 집으로 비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년과 태어난 월과 일과 시를 네 개의 기둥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집을 받치고 있는 네 개의 기둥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네 개의 기둥을 <clears throat> 기둥 하나하나를 두 개의 문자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12 지지가 있잖아요. 땅 지자에 버틸 지자를 써가지고 지지라고 하는데 그걸 밑에다 쓰고 위에 10개의 천간을 씁니다. 천간이라는 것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10개를 쓰고 12글자를 아래다 써가지고 두 글자씩 짝을 맞추는 거예요. 짝을 맞추다 보면 아래는 12이고 위는 10이니까 두 글자는 비게 되지요. 이 비게 된 글자 부분이 사주에 해당될 때 그 사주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공망이라고 얘기합니다. 공망의 사주다. 그러니까 공망의 사주라는 것은 위에 10글자는 하늘을 뜻하고 아래 12글자는 땅을 뜻하는데 하늘에 해당되는 글자가 없는 땅에 해당되는 두 글자가 있어요. 12이고 10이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의 사주가 이 두 글자, 하늘이 없는 두 글자에 해당되는 부분에 속한다. 그러면 돈을 벌고 싶어서 열심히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근데 이건 땅에 있는 나의 뜻이에요. 근데 하늘에서는 운명적으로 나는 돈을 벌도록 결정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럼 돈을 많이 벌었다가도 어느 순간 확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또 열심히 있는 소리 없는 소리 다 해가면서 <clears throat> 높은 벼슬자리에 올랐습니다. 근데 그게 내 사주가 공망의 사주예요. 그러면 불현듯이 그 높은 직위나 이 명예가 싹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주를 볼 때 제일 싫어하는 게 공망의 사주지요. 사주팔자에서 <clears throat> 팔자라는 것도 두 글자씩 짝을 맞추어서 기둥 하나하나를 부르기 때문에 년, 월, 일시를 두 글자를 합쳐서 위에 10글자, 아래 12글자를 합쳐서 부르기 때문에 팔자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우리가 지금 접하고 있는 욥의 상황, 굳이 사주팔자의 관점을 들이대고 보면 욥의 생년월일 시를 따질 필요도 없어요. 그냥 욥은 무조건 공망의 사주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 막대한 재산이 일시에 다 사라져버렸죠. 그리고 10명의 자식이 어쩌면 그렇게 하나같이 한순간에 다 없어져 버립니까? 건강을 잃었죠. 명성을 잃었죠. 아내도 떠나가 버렸습니다. 친구들도 한 사람도 욥과 같은 마음을 가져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걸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게 공망의 사주가 아니면 뭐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지금 이 욥의 상황이 망한 게 아닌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지금 이 욥기서의 이 몸통 부분이 되는 친구들과의 논쟁의 부분에서 주된 내용이 뭐냐 하면, 친구들은 욥의 이 상황이 하나님의 형벌이라는 거고 망한 거라는 겁니다. 왜? 죄악 때문에. 오늘 이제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새로 등장을 하는데 엘리바스에 이어서 빌닷의 얘기도 엘리바스의 얘기와 크게 그 논지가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죄인에게는 그 죄악에 대한 형벌을 내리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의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은총과 평강을 허락하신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죄인에게는 전혀 길이 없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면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온 그 시점은 미약하였으나 회개한 것을 이쁘게 보셔서 마지막은 창대하게 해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는 참 어려움에 직면하는 거예요. 빌닷이 하는 말 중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떤 점이 잘못된 거지죠? 도대체 죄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죄를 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점이 뭐가 잘못됐습니까? 맞잖아요. 그리고 빌닷이 얘기한 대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게 해주실 은총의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 의인에게는 평강을 허락해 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욥이 지금 이런 시련을 당하는 것은 순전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욥처럼 하나님을 순전하고 정직하게 경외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런 슈퍼 울트라급의 시험적인 재앙이 허락되어질 수도 없다는 거예요. 마치 지금 현재 욥에게 내려진 재앙은 욥의 특권과 또 같은 것입니다. 처음부터 얘기를 천상의 회의로부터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지금 너무 아픕니다. 너무 괴롭습니다마는 아무에게나 허락하는 재앙과 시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 빌닷과 엘리바스의 관점에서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여기서 인류의 오해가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사주팔자도 공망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복으로 여기는 것들을 결코 끌어모아서 갖고 있고 유지할 수 없는 사주를 말하는 거거든요. 공망이라는 게 다 허망하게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어떤 시도를 해도 결국은 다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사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주를 의 영향력을 약화시키거나 해소시키는 여러 가지 또 해석 방법이나 뭐 다른 뭐가 있는 모양이지만은 뭐 그런 걸 다 얘기할 필요는 없죠. 우리는 비유적인 소재로 사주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거니까. 그래서 기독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서도 사주팔자의 관점이 그대로 갖고 와지면서 삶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이 실패하면은 아유, 뭔 잘못을 저렇게 저질렀기에. 예? 그리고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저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에요. 복음을 위해 종사하는 사람이 진보를 지지하거나 보수를 지지할 수 없습니다. 공산주의와 복음은 공존할 수 없지만 공산주의자에게도 복음은 열려있고 나치와 같은 히틀러와 같은 극우를 지향하는 자들에게도 복음은 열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위해 평생을 살아야 될 사명을 띈 자들에게는 진보주의자도 보수주의자도 더 친화력을 갖고 접근할 수 있는 자격과 권한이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말을 하자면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당해갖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재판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재판을 당해서 20년형을 받았다. 그러면 많은 대한민국의 사람들은 박근혜 씨를 향해가지고 그렇게 잘못된 정치를 한 죄의 대가가 아니겠느냐. 한마디로 대통령 박근혜 씨는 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의 관점에서는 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국정농단의 주역으로 지금 사람들에게 인식되고 있는 최순실 씨도 만약에 박근혜 씨보다 더 많은 형을 받아서 종신형을 산다 그래도 그것이 인생이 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지구는 망함이 없는 공간입니다. 그럼 도대체 망함처럼 보이는 욥에게 일어난 것 같은 일들, 재산이 없어지고 자녀가 죽고 건강이 사라지고 아내도 다 뛰쳐나가 버리고 명성도 사라지는 이런 망함으로 보여지는 이런 현상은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빌닷은 이 생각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것이고 우리 지금 현재 신앙인들도 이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고, 그런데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이 세상은 망함이 존재하지 않는 세상이라 이겁니다. 그 예수님 사건이 일어나기 전인데 욥의 상황은 그건 어떻게 이해되느냐? 일어날 복음 사건을 바라보면서 가는 것이 구약시대의 신앙인들이었습니다. 십자가라는 구체적인 예수라는 한 인물에 의해서 벌어질 사건을 몰랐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신앙인의 역사, 그 신앙인들의 마음은 십자가를 향하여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용상, 신앙적 원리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 사건 이후의 사람들은 십자가를 되돌아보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고 십자가를 내다보면서 인생을 사는 것이 구약의 신앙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중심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세상에서는 망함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빌닷은 그런 관점에서 욥이 지금 망했다고 보는 겁니다. 망했다라는 건 뭐예요? 이제까지 걸어온 길이 잘못됐다고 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죄악에 대한 형벌이 내려졌다고 보는 것인데 욥은 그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였다는 겁니다.
왜 망함이 없는 거죠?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눈 앞에서 살고 있으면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맞잖아요. 공의의 하나님께서 도저히 그대로 봐주실 수 없는 죄악을 순간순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즉사해야 맞는 죄악들을 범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 사람부터 마지막 이 지구가 없어질 때까지, 종말이 와서 지구가 없어질 때까지 태어날 마지막 아기의 죄악까지도 그 모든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 주님의 십자가로 다 쏟아져 들어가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로 다 형벌이 쏟아져 들어간 다음부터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무조건 절대적으로 사랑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십자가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지금 마피아에 속한 한 계파의 보스가 마약을 팔아가지고 인생을 망치고 있고, 멀쩡한 남의 집 딸을 붙잡아다가 인신매매를 해가지고 성매매에 지금 갖다가 그렇게 타락시키고 있다. 그래도 그 악한 보스에 대한 죄악의 형벌이 주님의 십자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보스에게 못 고칠 암덩어리를 턱하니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해요. 큰 못된 짓을 하더니 하나님께 벌을 받았구나. 저건 망했다 이제. 고치지도 못하는 암덩어리가 들어갔으니까 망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암을 주신 것은 그 마피아 보스의 죄악 때문에 맞추어진 사랑이지 그를 망하게 하시는 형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사람들은 건강이 없어지거나 재산이 없어지거나 사업이 실패하거나 자녀들이 불통하거나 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잘못되는 것들을 하나님의 벌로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의 형벌로 생각하고 망한 것으로 보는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그것들을 마음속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뭘 사랑하게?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이 없어진 것을 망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식이 최고인 사람에게는 자식의 불통이 망한 거라고 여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박근혜 씨가 감옥에 들어가서 재판받는 거를 망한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박근혜 씨처럼 대통령직에 오르는 것과 같이 고위 관직에 오르는 것을 최고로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감옥에 들어간 것이 망한 거라고 생각이 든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일이 불통되어서 안 되는 일을 사주팔자에서처럼 공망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갖다 붙이면서 망한 거라고 보는 이유는 무엇이냐? 기독교인들도 최 장로님이 사업에 망해버리면 목사님을 지지하던 많은 신도들은 목사님께 고개 빳빳하게 들고 대들고 목사님을 목사게 굴더니 저렇게 망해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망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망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이유는 내가 돈을 사랑하고 있고 사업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 대신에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유일한 기쁨거리로 모셔드리기를 소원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감옥에 들어간 상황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감옥에 들어가서 있으실지라도 하나님을 기쁨거리로 발견하고 붙잡을 수만 있다면 상황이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최고의 고위 관직자들 앞에서 나처럼 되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관직도 없고 재산도 없고 명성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죄수로 붙잡혀 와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왕에게 자기처럼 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아그립바 왕이 왕의 상태로 이 상태로 형통하다가는 진짜 망할 것이기 때문에. 망함이 뭐예요? 죽기 전까지 하나님을 최고의 존재로 느끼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면서 하나님만을 기쁨거리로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하나님 사랑의 기회를 잃어버린 채로 죽는 것. 한 번도 하나님을 그렇게 최고의 기쁨거리로 인정해 드림이 없이 삶이 끝나는 것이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 본 적이 없이 삶이 끝나는 게 망하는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제일 좋게 느끼는 사람에게는 그 제일 좋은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 상태가 망하는 것이지, 이 세상에서 돈 잃는 것이 망하는 것이 아니고 건강 잃는 것이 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서 죄악에 대한 형벌로서의 망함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싹 사라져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뿐이지요. 내가 지금 사업이 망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엄청나게 크게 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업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상태가 죄악인데 꼭 그대로 사업이 잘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세상에는 대통령 자리는 하나밖에 없는 것이고 장관 자리도 뭐 10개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수십억의 사람들, 우리나라만 해도 5천만의 사람은 장관도 못 되고 대통령도 못 돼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모두가 대통령 되기를 원하고 장관 되기를 원하는데 자리는 그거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되었던 사람들이 또 감옥에 들어가요. 심지어는 전두환 씨 같은 경우, 이건 뭐 대통령 됐다가 완전히 인생이 수치와 부끄러움의 구덩이에 빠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세상에서는 대통령 됐다가 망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문제는 뭐냐? 무통분만이라 그러잖아요. 무통분만. 그런 것처럼 무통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냐, 고통을 수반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냐만 문제가 되는 거라는 거예요. 나의 망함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망하심으로써 다 그쪽으로 쏠려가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무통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죄인됨이 극성하면 극성할수록 극성하는 죄인됨에 맞추어서 사랑을 하시려다 보니까 욥과 같은 아픔들이 주어지는데, 욥은 모범적으로 그런 아픔들이 그 하나님만을 사랑한다는 점을 양파 까듯이 껍질을 다 까서 그 알맹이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아픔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픔을 수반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맞추어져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잖아요? 햇빛이 악인과 의인에게 비치듯이 비가 악인에게도 내리고 의인에게도 내리듯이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내리시는 죄악에 대한 형벌은 주님께서 다 끌어안으셨고, 이제 남은 것은 사랑밖에 없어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말씀하시고 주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그래서 죄인에 맞추어진 사랑을 할 때 어떻게 무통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게 십자가예요. <clears throat> 죄악됨이 여전히 살아서 기세등등하게 피어오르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음을 고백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과 함께 연합하라는, 주님의 부활에도 연합을 하고 승천에도 연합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의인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유일한 기쁨거리로 인정해 드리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만을 갈망하고 열망하는 상태. 이 의인의 상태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충만해지는 것은 의인에게 주어지는 평강이요 은총이요 선물이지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욥의 상태를 자발적으로 수행해 가는 겁니다. 귀한 자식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식들에 대해서 내 마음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먼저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 죄라는 걸 알아서. 그래서 그 죄악에 맞추어진 사랑을 하시려고 하다 보면 자식에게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프거나 자식이 정말 무서운 일, 자식이 먼저 죽는 거. 이것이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자식을 먼저 사랑하고 있는 죄악이 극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 죄악에 맞추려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자식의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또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보다 사업을 더 사랑하는 것이 죄악인데 그 죄악이 극성하고 있어요. 24시간 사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사업 때문에 믿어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죄악에 맞출 수밖에 없어요. 사업을 사랑하는 그 죄악에 맞추어서 하나님 사랑을 하시려면 사업을 뺏어가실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 마음에 아픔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아픔 없으려면 사업장에서 어떻게 사업에 대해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십자가 붙잡고. 사업장에서 하나님을 더 먼저 많이 사랑하는 겁니다. 나 하나님만 있으면 돼. 하나님의 기쁨이시지 어떻게 사업 잘 되는 게 기쁨일 수가 있겠느냐. 고백하는 거예요. 잘 안 돼요. 그러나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고백하는 상황이 의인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은총을 주시면 진짜 하나님이 임하셔서 충만해지면서 변화산에서 베드로의 그 고백을 산 아래에 있는 많은 일 다 잊어버리고 여기가 좋다라고 하는, 하나님만 있으면 여기가 좋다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날마다 이어질 수 있는 삶을 가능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십자가 생활화가. <clears throat> 어차피 우리는 복음을 아직 모르고 있는 사람도 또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도 그들에게 있어서 삶의 불통과 재앙과 환난이 닥치더라도 망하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망하는 것은 그러한 사랑과 사랑과 사랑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번도 하나님을 사랑해 볼 기회를 갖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게 망하는 거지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어떤 상황에서 누구보다도 먼저 사랑하라고 허락하신 게 십자가 생활화 아닙니까?
오늘도 십자가 생활화에 전념하면서 무통의 하나님 사랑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망함이 없는 세상에서 통증 대신에 평강으로 삶을 살기 위해 오늘도 십자가 생활화에 모든 것을 다 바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